KADH2025 한국 디지털인문학협의회 디지털인문학 대회 일정이 나왔습니다. 지금 포스터는 아직 안 나온 상황인데 미리 좀 알려드리려고 하고 포스터나 좀 더 변경된 상황이 있으면 여기 페이지에 올릴 거고요. 지금 우리 학술대회 페이지 안에 보면 이제 그 맨 위에 올려놨습니다, 제가. 그래서 KADH 2025 학술대회 Reimagining the Humanities, Big Data, Culture and the Public 이라고 합니다. 네,
그 기억하신 <laughs> 분들은 알겠지만 KADH 학회가 12월 달에 한 적이 많았어요.
왜 영어야?
그러니까 연례 대회를. 이번은 그걸 제가 10월 30일로 조금 앞당겨서 하고 있는 거고, 여러분께서 매년 보셨고 기대하시고 그 신나게 참여하시는 그 정기 연례 행사를 10월 30일에 하는 겁니다.
아유, 설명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이제 고려대학교에서 그 고려대학교가 올해가 120주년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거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그 학술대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국제학술대회를 많이 유치를 했어요. 올해 정말 많은 사람들이 뭐 AI의 유명한 학자들도 고려대에서 많이 발표하셨고, 그래서 이제 100주년 기념관에서 그 고려대 휴스팀과 한국 디지털인문학협의회가 같이 있고요. 같이 여러분 보성 전문학교 1905년에 개교하였습니다. 네. 제 기억이 맞죠?
네, 여기서 사실 여기서 중요한 얘기, 제가 어쨌든 학교에 소속된 입장으로서 연세대학교는 올해 140주년이라는 얘기를 꼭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120주제, 네. 아, 네.
1885년 그 제중원인가요? 제중원으로 시작하나요?
아니, 왜?
알겠습니다. 맞잖아요. 제중원 아니에요? 제중원?
네네, 아니.
아니, 무슨, 아니, 학술대회 소개를 해주세요, 이분들아.
아니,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이상한 거 하지 마. 그런 식으로 따지면 왜 성대 출신 한마디 하시죠? 성대 몇 년?
아니.
<laughs> 이거 없어서.
이러지 마세요. 저는 한중현 사람입니다. 네네. <laughs> 자,
아유, 말의 발음으로 이 중에 제일 박지야. 저분이 여기저기 소속 많이 바뀌시고, 정말.
자,
아, 학술대, 학술대, 학술대.
자, 10월 30일부터 목 금요일에 하고요. Keynote로 우리 그 DH2025 얼마 전에 끝난 포르투갈 대회에서 역시 keynote를 하셨던 하비에르차 선생님, 이 홍콩대학교의 하비에르차 선생님이 keynote 발표를 해주시고, 세션들이 이렇게 쭉 정리가 돼 있는데 제가 이게 한꺼번에 다 영어로 있다 나중에 <laughs> 바꾸긴 해야겠네요. 그래서 세션 1은 이제 Cultural Analytics 혹은 빅데이터와 문화연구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발표합니다. 저도 발표하고.
제가 토론이에요. 내가 왜 여기 토론으로 들어간지 잘 모르겠는데.
네네. 아, 갑자기 이러시면 안 되고요. <laughs> 네.
조직의 쓴맛을 보고 있습니다.
자, 네, 미네소타 대학의 박종원 선생님과 세라 네, 세라 선생님이 참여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레브 마노비치 교수를 모셨습니다. 레브 마노비치 교수는 이제 Cultural Analytics라는 책으로 이 개념 자체를 어떻게 보면 집대성하신 분이죠. 그래서 대전에 사신다고 해요. 대전과 미국을 왔다 갔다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한국에 발표를 고려대학교에서 발표해 주시기로 했고요. 제가 섭외했습니다. 네, 그리고 한번 깔때기를 대봤고, 자, 그 다음은 토론은 우리 허수 선생님과 조원희 선생님이 맡아주시고, 사회는 고려대 이승근 선생님께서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 세션은 AI와 인문학입니다. 아, 이거 어떻게 읽어야 되나. 네, 자, 읽을 자신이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선생님.
그러니까 읽고 싶은데 저희가 이름을 잘못 부르는 그 결례를 보고가 저희가 자제를 하는 거죠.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네.
네네네. From Text to Truth라고 합니다. 그래서 linguistics 관련한 연구자이신 것 같습니다, 선생님께서. 그리고 두 번째 발표는 장성현 선생님, 고려대 영문과 장성현 교수님이 그 문체계량학 쪽 계속 연구를 하고 계세요. stylometry 연구를 보여주실 거고요. 그 다음은 그 사카나 AI라고 우리 채널에서도 소개했는데 그 일본의 AI 회사예요. 그래서 AI 사이언티스트라는 뭐 솔루션도 있고 그 에도 시대의 고문헌 말투를 따라하는 AI 카나마루였나요?
아,
하여튼 그런 것도 개발한 회사의 리처드 선생님을 모셔서 언어학자시라고 해요. 전산 언어학 하셨던 리처드 선생님을 모셔서 LLM 관련한 이야기를 듣고 하고요.
네. 네.
토론은 인하대 윤미선 선생님과 사회 고려대 정혜연 선생님이 맡아주십니다.
미정 선생님은 누구시죠? 미정?
네, 미정 선생님은 미정 선생님입니다.
네. 네.
네.
성이 민가요? 이름이 정인가요? 네.
모르겠습니다. 정씨 같습니다. 그래서 존박 같은 거예요. 존박. 그래서 그 다음은 큰일이네 진짜. 밤에 이거 촬영해서 그래요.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자, 지금 밤 10시가 넘어가지고. 자, 그리고 DH 학술대 지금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학생들의 포스터 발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 포스터 발표를 충남대 김학순 선생님이 사회를 봐주시고 여러 대학에 고려대, 뭐 충남대, 여기 이 휴스 사업하는 숙명여대도 있을 거고 아마 여러 대학의 학생들이 와서 학부생 위주로 해서 인문학 학생 그 포스터 발표를 하고 리셉션하고 만찬을 한다고 합니다.
음.
네, 또 호스트인 그 정병호 교수님, 고려대 사업단장님이 오시고요. 이튿날에는 또 세션 3번 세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아카이브, 디지털 헤리티지라는 분야도 디지털 인문학에서 굉장히 중요한 분야인데요. 그 베이징 대학의 왕 선생님이겠죠. 왕준 선생님, 준왕 선생님, 존박처럼 이거는 뒤쪽이 네, 성일 겁니다.
왕진.
네, 그래서
국가정치표기법은 박존입니다. 이제는 아시겠지만.
박준, 준.
네, 그래서 네, 웃으면 안 되는데. 네, 그래서 베이징 대학 선생님도 오시고, 그리고 한국, 아, 그 부여에 있는 그 문화, 이름 까먹었다, 이름.
전통문화 대학인가요?
아, 전통문화대학, 전통문화, 밤에 찍어서 그래요.
뭐죠? 네.
이종욱 교수님, 그 디지털 인문학대회 몇 번 오셨죠. 그래서 이종욱 교수님도 같이 오셨고요. 또 일본의 소 미야가 선생님을 제가 초대했습니다. 아, 또 한번 깔때기를 대줍니다. 네, 그래서 소 미야가 선생님은 지금 스쿠바 대학이라는 곳에 일본 국립대학이고요. 소 미야가 선생님은 일본의 그 언어학자세요. 그래서 제가 섭외한 선생님들만 이렇게 소개하면 좀 그렇긴 한데.
자기 깔때기.
네, 스쿠바, 아니, 미야가 선생님한테 좀 감사한 게 그 칼답을 해주셨어요. 이메일을 보냈는데 30분 안에 답장이 와서 고려대 오겠다고 하셔서 감사해서 한번 네, 했습니다.
음,
네. 그 소 미야가 선생님은 콥틱, 그 Egyptian Coptic 고대 언어 연구자세요. 근데 이제 이거를 디지털 인문학도 연구하시는 분이라서 네, 제가 초대를 했습니다. 그리고 토론은 유정민 선생님, 신웅철 선생님이 담당해 주시고요. 사회는 또 고려대 유호연 선생님이 해주시고, 자, 마지막 세션입니다. 마지막 세션은 공공인문학이라는 주제인데요. 몰리 선생님, 몰리, 그 미국에 있는 제임스 메디슨 대학의 몰리 선생님께서 이게 아마 Black Digital and Public Humanity, 저도 이게 무슨 <laughs> 내용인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공공인문학 관련한 블랙 디지털 인문학인가?
흑인 관련 그거를 뭔가 하실 거라고.
네, 흑인 인종 관련한 뭐 연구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이 연구를 해주시고, 우리 바로킴 선생님, 네, 성이 김이고, 네, 이름이 바로입니다.
아, 어떤, 어떤 분이십니까?
그래서, 네, 바로킴 선생님께서 Disconnected Data에 대하여 네, 발표를 해주시고,
예. 김바로 선생님의 영문 표기는 BA 소문자 RO입니까? BA하고 하이픈하고 대문자 RO입니까? 같은 사람입니까?
어,
다른 사람입니까?
패스포트에 따르면은 BA, 아, 그냥 곧장 RO인데요.
한 칸 띄고요?
아, 안 띄고 그냥 BARO.
안 띄고, 네.
근데 어떤 분이 그렇게 표기하는 것보다는 BA 대시 소문자 RO라고 하는 게 좋겠다라고 하셨는데 사람들이 자기 멋대로 그냥 저렇게 해요.
네.
네. 어떨 때는 그냥 이어 붙이고 어떨 때는 저렇게 쓰시고 아, 저는 포기했습니다.
존재감이 없으신 분인가 보다. 디지털 인문학 쪽에서 막 사람들이 영어 표기를 해보니까.
네, 맞아요.
네. 아유, 어떡해.
그리고 무엇보다 어? 주제도 제 맘대로 정하지 못하고 섭외 자체도 일방적으로 통보받고 이게 학계가 이래도 되는 겁니까?
자, 넘어가시죠. <laughs>
자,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께 지금 밤이 늦은 시간이고 저희가 9시부터 회의를 해가지고 저희가 지금 평상시보다 조금 마시간 상태입니다. 네, 여러분의 깊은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네, 네.
네.
<laughs> 뭐, 자기만 정상인 것처럼.
죄송합니다.
아니면 저도 정상 아니에요, 지금. 저는 오늘 아침 8시부터 뭐 일이 많아가지고 다 슬슬 미쳐가고 있습니다, 저희 다.
네, 네. 자, 마지막. 그래서 그 한국외대 최효진 선생님, 그 사학과 계시나요? 맞나요? 무슨 과 계셨는데 제가 순간적으로 지금 까먹었는데 한국외대 선생님이시고 디지털 오디오 비주얼 아카이브 뭐 이런 요즘에 이런 그 텍스트만 있는 게 아니라 아마 다른 뭐 음성이라든가 시각자료 이런 관련한 archiving 이야기를 하실 것 같고요.
음.
토론은 또 KADH 멤버들께서 해주십니다. 유인태 선생님, 이재현 선생님이 토론, 또 사회는 이제 호스팅 고려대의 정유진 교수님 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round table이 나옵니다. 그래서 round table에 그 레브 마노비치 선생님, 뭐 장성현, 준왕 선생님, 몰리 선생님 이렇게 해서 round table 하면서 네, 마지막 폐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틀이나 하게 돼서요. 나름 그래도 그 국제학술대회라고 할 정도로 네, 해외 발표자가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오셔서 뭐 책의 저자와 뭐 레브 마노비치 선생님, Cultural Analytics 저는 책을 가져가서 사인을 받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셔서 사인도 좀 받으시고 네, 그래서 한번 네, 유명한 사람들 한번 만나 보시고요. 하비에르 차 선생님도 그렇고 와서 한번 이야기 나누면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틀 동안 하는 거라서요. 더더욱 그렇고 네, 회비 많이 내주시고 네,
네. 저희 미정 선생님도 한번 뵙고, 네. 네.
응? 아,
저희 미정 선생님도 한번 뵙고, 네.
회비 가입 많이 해주시고 네, 네, 선생님 뭐라고 하시죠?
저 발표 안 하고 미정으로 가면 안 될까요?
네, 여기서 그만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 막판에 또 자기 정상인 척하고 빠지네. 그쵸? 네.
나 궁금한 게 이번 거는 유튜브 방송 안 하나요?
모르겠어요. 그거는
음,
저는 어떤 요청도 받은 적이 없거든요. 기존에 제가 담당했는데
음,
그 보통 휴스팀에서 돈이 있어서 그거 하던데 물어볼게요. 한 번 더. 네.
음.
아예 <laughs> 안 물어보고 안 하고.
그러니까 그동안 매년 학회를 그래도 KADH 위주로 해가지고 기술지원팀은 김바로 선생님이나 학생들이 많이 도와주셨는데 이번엔 KADH랑 고려대랑 공동 주최되다 보니까 뭐 조금 장소 세팅이랑 기술적인 거를 고대에서 주관을 하다 보니까 사실 유튜브 중계 여부에 대해서 저희가 아직까지 지금 답변을 못 드리겠네요. 그렇죠. 예.
음,
뭐 한참 그렇게 예, 한참 그거 당연시 하다가 또 다시 지금 뭐 번거롭고 효용이 없다라는 분위기에 점점 온라인 생중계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줄어들고 있는 느낌도 들고요.
뭐 유튜브 중계
뭐 어쨌든 그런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접하려면은 저희 홈페이지를 자주 방문해 주시고 또 저희 컨텐츠를 시청해 주시고 이렇게 저희가 다 능글능글해집니다. 네.
저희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 가야 돼요. 다들 미쳐가요.
<laughs>